네, 안녕하십니까. 닥터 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소드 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의 신규 이제 제한시간 배틀, 연속 전투 브레이크 배틀을 한번 절대급 플러스 일로 클리어해 볼 겁니다. 이번에 보스는 이 메인 그림에 있는 것처럼 보라색의 암속성 보스와 두 번째 땅속성 보스가 각각 한 번씩 나와서 두 번 phase 전투를 합니다. 일 차, 이 차 전투를 나눠서 해서 두 파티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파티를 미리 짜두시면 좋겠고요. 자, 첫 번째 보스는 암속성의 보스가 먼저 나옵니다. 그래서 신성속성 캐릭터로 달려갈 거예요. 그리고 각 이제 보스와 싸울 때도 phase가 둘로 나뉩니다. 처음에 이렇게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저 레이저 맞으면 무조건 쓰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 안 맞고 싸울 수 있도록 주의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저 같은 경우 히스클리프로 그냥 이제 광범위 공격하는 캐릭터 처리했습니다. 히스클리프가 아니더라도 이제 동화스나 같은 경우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자, 처음부터 parry가 되는 공격을 해주면 정말 감사합니다. 음, 그러면은 parry가 되는 공격으로 겁나 때려주세요. 그냥 가장 좋은 전투 방식은 이런 식으로 계속 때려주는 방식이거든요. 그리고 저 공격은 굉장히 공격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. 저 공격은 그냥 피하는 게 쉽습니다. 아우, 이런, 놓쳤고요. 아유, 맞았나? 아닌가? 이렇게 삼 분 십이 초를 남기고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. 이게 보스들이 breakdown에 걸리지 않으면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음, breakdown을 반드시 걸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아요. 그 다음 후반부로 가보겠습니다. 후반부는 땅속성 보스가 나오는데 처음에 쫄병이 특이하게도 풍속성이 나와요. 음, 땅속성은 풍속성으로 꽤 유리한데 풍속성이 하나 나옵니다. 약간 귀찮을 수 있어요.
よし。ダメじゃないわよ。甘いわ。
빠르게 처리해봅시다. 그리고 저 캐릭터를 빠르게 처리 못하면은 졸병도 더 데려와요. 그렇기 때문에 슈퍼아머 캐릭터가 없다 그러면 더 빨리 깨줘야 됩니다. 처음에는 거의 무조건 parry 안되는 공격만 합니다.
甘いわ。スイッチいくよ。すごい、いくよ。すごいでしょ。
그리고 이렇게 브레이크 걸렸을 때 체력 데미지 많이 들어가니까요. 그 브레이크가 걸리도록 최대한 걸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브레이크 다운에 걸리고 나면은 그냥 캐릭터 교체만 해도 자동으로 이제 뭐지 스삼으로 나오기 때문에 브레이크 다운을 걸어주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삼 분 십칠 초 또 남기고 클리어 할 수 있었죠. 삼 분 넘게 남겨야 S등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유의하셔서 클리어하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할게요. 닥터 준이었습니다.